추억의 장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일조 원 규모의 민간 관광지 개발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과거에도 십육 년 전부터 관광지로 개발을 시도했으나 자금 부족 등의 이유로 여러 차례 무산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참여하는 민간 사업자는 자금 조달에 문제가 없다며 강한 추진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도는 춘천의 의암호에 위치한 섬으로 이십 년 전까지는 다양한 축제가 열리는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활용되었으나 현재는 황폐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민간 사업자가 휴양시설을 건설할 계획을 세웠으나 자금 부족 등의 이유로 무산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춘천시가 새로운 민간 사업자의 대규모 관광지 조성 계획을 허가했습니다.
관광지 조성 계획이 올 일월에 변경 고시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변경된 조성 계획에 따라서 조성 사업 허가를 지금 낸 상황이고요.
한국의 관광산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캠핀스키 춘천이라는 유럽의 유명 호텔 체인이 관광지 조성에 참여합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총 일조 천팔백억 원의 투자가 이뤄질 예정이며 한옥호텔을 비롯한 총 구백사십 개의 객실과 마리나와 인공해변 등이 포함된 복합시설을 건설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신매대교도 왕복 이 차로를 넓히고 진출입로를 새로 만들어 춘천시와의 합의를 이루었습니다. 또한 교통과 환경영향평가도 통과하여 이달 말에는 춘천시 건축심의만 거치면 올해 하반기에 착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프로젝트의 가장 큰 과제는 일조 원 이상에 달하는 자금 조달입니다. 그러나 민간 사업자 측은 금융주관사가 시행법인 주주로 참여하여 사업 자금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금융시장 상황에 맞게 단계적인 자금 조달 계획을 수립하였고, 현재까지 필요한 자금이 적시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금 조달에 대한 협약을 받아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거 이천팔 년에는 대기업이 시행법인으로 참여한 위도 관광지 조성 사업이 결국 무산된 바 있어서 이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사건들을 반면 교사 삼아서 이번에는 지연, 사업이 지연되지 않도록 우리 시가 제대로 안전조치를 좀 했는지 이런 걸 좀 주문드리고 싶고요.
춘천시는 이번 사업이 중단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